9659님, 저희 딸은 이제 9살이 되는 여자아이예요. 항상 어른들 일에 너무 궁금해하고 그 일에 꼭 개입하려 하고 뭔가 항상 불안해해요. 14개월 때부터 어린이집에 보내서인가요? 눈치도 많이 보는 편이고요. 문제 있는 걸까요? 그러셨어요.
아주 불안이 많은 아이죠. 문제까지라고 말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지금 쓰신 말 가지고 불안이 많고 그다음에 눈치를 보고 <laughs> 눈치 속에서 어떻게 생존의 길을 찾는 이런 성격을 가진 아이죠.
네네.
뭐 그게 꼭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네.
좋은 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물론 자기가 좀 피곤하긴 해요.
네.
자기가 피곤하긴 하지만 나쁜 성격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거를. 그래서 근데 부모님이 그거에 대해서 선을 그어주시는 건 좀 필요해요. 너한테 불안한 일을 만들진 않을 거다. 응?
음.
부모가 의도적으로 너에게 나쁜 일을 만들 생각은 없다.
네.
살다 보면 어쩌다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는 있지만 엄마 아빠를 믿고 엄마 아빠가 너에게 나쁜 일을 만들지 않을 거라는 걸 믿어달라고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부모 얘기도 아이한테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것도 좋아요.
네.
아이가 불안하지 않을 사항은 이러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고 아이가 괜히 엿듣게 하지 마시고 이런 아이는
네.
네.
굉장히 엿듣거든요.
네네.
엿듣고 자기 마음대로 상상을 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막 걱정을 한 다음에 나중에 얘기를 합니다.
음. 그렇죠.
근데 그 상상은 다 틀린 상상이에요.
그렇죠.
대부분 대부분 다
네네.
<laughs> 네.
엉뚱한 상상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부모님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정확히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고 미리 부모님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예.
제가 아까의 사연도 그렇고 이번도 그런데 부모님이 아이한테 정확한 아이가 바라는 바를 얘기하지 않으세요. 아까 사연은 동생이 갖고 싶은 게 아이의 욕구고 이거는 아이는 위험한 일이 자기에게 생기지 않았으면 부모로 인해
네.
네.
아.
이게 지금 이 아이의 욕구거든요. 그럼
네네네.
그렇죠.
그 욕구를 부모가 채워주고 그걸 편안하게 미리 말해주면 되는데 그 말을 안 해주고 오히려 아이 행동만 나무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편안하게. 음.
너 왜 엄마 아빠 들어가 있게 하냐? 너 왜 엄마 아빠 말을 엿듣고 네 맘대로 끼어드느냐?
네.
아이 행동을 가지고 얘기할 게 아니라 아이가 갖고 있는 걱정, 아이가 갖고 있는 바람에 대해서
아.
아, 그거,
우리가 얘기를 하면 뒤에 문제들은 저절로 해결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인은 놔두고 결과만 가지고.
근본을 해결해 주면 되는데.
예.
조금만 통찰해서,
예.
그렇습니다.
네.